좀 떨려요. 무섭고 떨리기도 하고 그래요. 저는 인천에 살고 있고 38살 박지민입니다. 성형은 한 적 없고 필러 2번? 코랑 여기 광대 볼 쪽에. 제가 원래 콧대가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없어가지고 주위 사람들이 워낙 코를 하라는 말도 많이 들었고 저도 콧대가 없어서 조금 <laughs> 선글라스 같은 거 끼고 하면 맨날 이렇게 콧대가 없으니까 얘가 이렇게 <laughs> 미끄러져 내려가서 그런 것 때문에 코는 원래 좀 하고 싶어 했고 좀 화난 사람 같다고 그래야 되나? 그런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그래서 좀 하게 된 이유가 있죠. 코요. 네.
혹시 선호하는 코 모양이 어떻게 되세요? 뭐 연예인이나 유명인이나.
신세경? 네. 마음에 들었던 게 다 CCTV 설치돼 있는 거랑, 그리고 원래 성형외과가 전문의가 있는 데가 있고 그냥 의원인 데가 있잖아요. 근데 전문이라서 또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.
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좀 직장에서 손님들이 못 알아보고 <laughs> 그래서 좀 약간 기분이 색다르고 그러기는 했어요. 기분이 뭔가 좀 이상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, 전에 맨날 인상 세다는 소리만 듣다가 순해 보인다고 하니까 약간 좀 약간 처음 듣는 말들이라서 조금 그래도 기분이 좋긴 해요. 성격이 무뚝뚝해서 손님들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살갑게는 못하는데, 전에는 인상도 좀 이렇게 차가웠으니까 손님들도 저한테 이제 말을 좀 이렇게 쉽게 못 거시는 약간 그런 게 크셨다고 했는데, 이제 단골 손님들은 저 성형하고 나서 보신 거는 이젠 좀 말 걸기 좀 쉽게 인상도 <laughs> 너무 부드러워져서, 전에는 좀 말 걸기가 무서웠대요, 저한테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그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 보는 사람마다 다 그 소리를 하니까 그게 제일 저는 좋은 것 같아요, 지금. 눈은 절개로 쌍꺼풀 들어갔고 눈매 교정이랑 같이 들어갔었고요. 코는 개방형으로 자가늑 연골해서 코 수술하고, 그리고 실리프팅 턱 쪽에 이렇게 넣고 그렇게 했어요.
흐뭇해요. <laughs> 흐뭇해요. <laughs> 콧대 있는 것도 저는 너무 좋고 지금. <laughs> 맨날 선글라스 같은 거 끼면 제가 광대랑 막 이제 콧대가 너무 없어 맨날 이렇게 흘러내리고 해서 그 이제 코에 선글라스 끼신 이렇게 얹혀서 쓰신 분들이 너무 부러웠는데 저도 이제 그게 되니까 너무 좋아요. 진짜 뭐 어릴 때부터 본인 콤플렉스라서 저처럼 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다면 저는 큰맘 먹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시는 게 <laughs> 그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는 좀 20대 때 할 걸 이런 마음을 왜 먹지 못했나 약간 그런 후회도 좀 있거든요. 이걸 20대 때 쓰면 더 이뻤을 것 같은 느낌? 그런 것 때문에 하실 거면 차라리 한시라도 빨리 하시는 게, 저는 그러기를 추천드립니다.